로블록스로 한번 들어봤는데요. 어쨌든 좀 늦게 녹화를 켜가지고 아이를 일단 구하고 왔어요. 제가 똥손이 나가지고 아이를 구했어요. 초보인데 31일밖에 안 한 초보예요. 그냥. 야, 텐트 치고. 예! 어우, 밤 됐다. 에. 스타팅으로 권총을 얻었습니다. 에. 스타팅이 너무 좋아요. 자, 일단은 밤 넘어가지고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일단은 밤 사이에 나무도 좀 캐왔고요. 저는 일단은 이 기지를 무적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나무를 좀 더 캐올 겁니다. 아이 구하는 데가 어디였더라? 여기쯤이었나? 여기쯤이었다. 들어가자. 일단 이걸로 식량은 보충합시다. 알파 늑대를 잡아가지고 식량 걱정은 이제 없을 듯. 어우, 씨. 이렇게 식량 몇 개 더 생겼고요. 벌써 거의 다 샀었어. 예, 알겠습니다. 로블록스님. 명령은 따라드리죠. 이제부터 여기서는 로블록스니까 비속어는 쓰면 안 돼요. 마인크래프트처럼 언어가 마이크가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니까. 어우, 역시 못먹은 최고야. 어우, 내 사랑 로그. 식량. 잠시만. 여거 아이 구한 데에서 상자 없나? 오, 좋은 상자 있다.
오케이. 가죽 바디 얻었다. 나중에 이제 광산 털러 가면은 이제 쇠바디 얻는 거 아니야? 쇠바디? 뭘 봐, 뭘 봐, 뭘 봐, 뭘 봐. 아니 근데 아까 그 알파 늑대랑 늑대를 잡았는데 가죽이 안 보여 지금. 왜지? 왜지? 일단 묘목을 챙겨줘요. 그래가지고 로그 말고 뭐야, 묘목이 왜 없어? 아, 잠만. 그러면은 일단 그 묘목을 찾으러 가봅시다. 너무 오래 있으면은 디어한테 공격당하니까 갑시다. 헤헤, 애기. 뭘 보노? 도망가네. <laughs> 그 다음에 묘목. 응? 아차. 배고프네. 괜찮아. 오케이. 많어. 그냥 괜찮아, 많어, 나. 오! 여기 이제 신도 갔을 때 걱정 없겠는데? 근데 원거리 신도만 아니라면 말이지. 오케이. 일단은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까진 괜찮아.
Hi. Bro, hi. 뭘 보노? 무엇을 보는 거고? 이 권총을 봐봐. 아주 쌈봉하지? 수. Oh my god. 죽을 뻔했네. 일단은 이거 넣을 수 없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갈아 넣읍시다. 올라갈 수 있나? 이제 올라갈 수, 있네, 있네. 이걸로 스크린샷 한번 남겨놓고, oh my god! 이거 뭐고? 자, 일단은 남겨놓고. 아니, 번개가 왜 나한테만 오는 거 같지? 애기야, 잠시만. 나 니 텐트 좀 빌릴게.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살려줘. 애기야, 같이 살자. 같이 살자. 수 살았다. 애기의 파워, 애기 파워, 애기 파워, 애기 파워. 잠깐만, 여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Oh my god. Oh my god, bro. Oh my god, bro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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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캐야 돼. 나무를 캐야 돼. 묘목은 못 참지? 권총 있죠? 너 어디 있니?
아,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안 돼. 99나이츠 켠왕 실패했습니다. 블블이었습니다, 일단은. 아, <laughs> 아, 자포자기한 블블이. 야발. 예, 이것으로 99 실패고요. 예. 알림 설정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